안녕하세요. 힐링 명상 and Books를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육 장 지구와 관계 회복하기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세부 정보를 참고해주세요. 최근 우주 개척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지만 우주로 나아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. 바로 지구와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죠. 우리는 모두 지구에 사는 지구 시민입니다. 우리의 정체성은 특정 국가나 민족, 종교에 한정되지 않습니다. 지구 시민으로서 우리는 문화, 인종, 종교의 차이를 갈등이 아닌 다양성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. 이 다양성이 인류 문화를 더 풍요롭고 포용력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우리가 공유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중심 가치는 지구입니다. 지구는 단순한 땅덩어리가 아닙니다. 우리가 추구하는 모든 가치의 토대이며 생명 그 자체입니다. 한때 우리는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라고 믿었습니다. 지금 필요한 전환은 인간이 지구의 중심이 아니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. 지구 중심의 관점에서 공생의 길을 찾아야 합니다. 우리는 모두 한 국가, 한 종교의 구성원이기 전에 지구 시민입니다. 지구를 중심으로 한 공생의 미래를 위해 지금부터 함께 행동합시다. 당신이 바로 지구와의 관계 회복을 이끌어갈 리더입니다. 지구를 위한 선택, 지금 시작하세요. 감사합니다.